안녕하세요. 재테크농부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분석해보고 어떤 상황인지 확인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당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일 뿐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나스닥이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월 의장이 공격적인 긴축 가능성을 듣고도 시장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물론 저 또한 현재 상승하는 게 좋지만 급하게 먹으면 체하듯이 천천히 소화하면서 가야 하는데 지금은 급하게 반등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최근에 급락했던 빨간 네모 부분에서도 고점 대비 17%나 크게 하락했지만 다시 반등하여 저점 대비 10% 이상 상승했습니다. 과거를 보더라도 계단식 상승, 계단식 하락을 반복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기술적이라도 한번 쉬어갈 타이밍이 나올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반등이면 좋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아직 여러 악재들이 남아있다고 생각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러시아 이슈랑 금리 인상 이슈입니다. 시장의 현재 상황에 대해서 경제 전문가나 월가에서는 계속해서 경고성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매파인 제임스 불러드 총재는 중립금리로 빨리 가야 하며 다음 회의에서는 0.5% 인상이 확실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로레타 메스터 클리블랜드 연은 총재는 내년에도 지속적으로 금리를 올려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원래 비둘기파로 꼽혔던 메리 데일리 샌프란시스코 연은 총재 역시 중립금리 또는 그 이상으로 금리를 올려야 한다면서 지금 인플레이션이 지나치게 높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월가에서도 이에 맞춰 금리 및 경기 전망을 바꾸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오늘 5월과 6월 FOMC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0.5%씩 올릴 것으로 봤는데 바로 전에는 0.25%씩 올릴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말 미국의 기준금리가 2.25에서 2.5% 된다고 예상했습니다. 투자은행인 UBS도 0.5% 인상이 확실시 된다면서 미국 주식에 대한 투자 의견을 중립으로 발표했습니다. 또한 비트코인을 금과 같다고 주장을 한 유로퍼시픽 캐피탈 피터 시프는 페드가 앞으로 금리를 더 이상 올리지 못할 때까지 올릴 것으로 봤습니다. 경기 침체가 심화되면 금리를 올리고 싶어도 못 올릴 텐데 그때까지는 긴축을 계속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억만장자 투자가 칼 아이칸은 미국 증시 상황이 더 나빠질 수 있다고 말했으며 경기 침체 가능성이 있고 그에 따라 쇼핑몰이나 상업 부동산 업종에 대한 투자를 피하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미국 최대 규모의 쇼핑 부동산 기업인 사이먼 프로퍼티 그룹의 주가는 올해 들어서만 17% 하락했습니다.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낙관론자이기 때문에 상승을 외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듯이 현재 시장의 상황과 악재를 분석하는 것은 우리가 투자하는 데 있어 도움이 되지 안 좋은 영향을 끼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에 지금 시장의 상황과 월가의 경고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를 미리 알 수 있는 장단기 금리차는 아주 소폭 올랐습니다. 최근 저점이 0.17이었는데 0.2까지 상승했습니다.
변동성 지수인 VIX는 23 부근에서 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진 않습니다. 20 아래로 확 내려가줘야 조금 안심이 될 텐데 아직 약간의 공포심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Fear and Greed 수치도 상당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저번 주까지만 해도 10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느샌가 환호 쪽으로 기울어지고 있습니다. 유가는 110달러를 넘으면서 아직은 높은 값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자료는 최근 일주일간 상승률입니다. 보시면 대부분 종목이 모두 상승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에너지조차 크게 올랐으며 테슬라는 무려 24% 가까이 올랐습니다. 많이 하락했기에 크게 오르는 것은 맞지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아직 남아있는 불확실한 악재들이 많은데 하락 없이 크게 반등만 하니 조금 걱정되는 것이죠. 개인적으로 제가 원하는 나스닥 차트를 그려봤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걱정하냐면 이렇게 쉬어가면서 올라줘야 큰 충격 없이 안정적으로 올라가는데 급반등한 만큼 급하락이 다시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까지 계속해서 분할 매수를 해오신 분들은 즐기시면 되겠지만 아직 타이밍을 못 잡고 매수를 많이 못하신 분들은 빨간 네모처럼 하락이 올 때마다 기계적으로 매수하면 좋을 듯 합니다. 물론 지금 매수하는 것도 나스닥이 고점 대비 크게 하락해 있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지만 조금 더 두고 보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나스닥이 이렇게 흘러갈 리는 없습니다. 제 희망사항을 그려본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낙관론자이고 이렇게 나스닥이 상승하길 바라면서 여러분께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선물 시장은 그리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장이 열리고 장 막판에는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렇기에 나스닥을 예측하지 마시고 앞서 보여드린 뉴스를 참고삼아 대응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나스닥은 계속 급등하지만 5월 금리 인상과 양적 긴축은 최근 금리 인상 시기와 다르게 빠르고 강하게 진행될 것입니다. 그로 인해 또다시 하락한다면 좋은 주식을 주우면 될 것 같고 이것조차도 시장은 이기고 상승한다면 즐기면 될 듯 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절대 투자 추천 영상이 아닌 개인적인 의견이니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